단어가 없으면 과연 어떤 말로 표현을 하고 싶냐라는 거지. 널 기다려줄게라는 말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 그 집대성 저희 저도 나왔을 때 보면 계속 팬분들이 이제 지웅이도 보고 싶어하고 굉장히 막 기다려 주시는 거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이 순간을 팬분들이 얼마나 기다리셨겠어요. 그러니까 저도 기다렸는데 이제 또 지웅이가 얘기했듯이 이제 막 항해를 마치고 왔으니까 또 지웅이의 앞으로의 여러 가지 모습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후에 이어질 우리 각자의 어떤 활동들도 그렇고 또 계획하고 있는 우리가 여러 가지 모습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려 주시고 그렇다면 저희가 더 멋진 모습으로 어, 여러분들한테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네, 그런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. 네, 항상 감사합니다. 그 말밖에는 사실 드릴 말이
맨날 멋질 수는 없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네.
앞으로 정말 예, 형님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저희 기다려주시고 저희도 여러분들 기다리고 또 만나는 그 순간에 마음껏 힘껏 호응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